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대학교 물리치료학과에 재학 중인 임예은 서포터즈라고 합니다. 제가 고등학생 때 의료계열의 봉사동아리를 운영한 적이 있는데 그때 감사하게도 충남대학교 병원을 견학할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때 호기심과 좋은 기억들을 가지고 대학교 진학 후에도 재활센터 방문을 한다던가 그리고 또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시행해주신 보장구 전시회 등을 직접 견학을 하면서 점점 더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저의 진로와 또 저의 관심사와 밀접한 공공보건의료 서포터즈 공고문을 보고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이 공고문을 떴을 때 같이 지원한 주변 사람들이 꽤 있었기 때문에 합격 날짜까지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딱 합격 문자를 받고 나서 우선 너무 감사했고 코로나19라는 상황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역사상 되게 보기 드문 상황들이잖아요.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 많은 추억들을 쌓아갈 수 있고 또 특별한 경험이 되겠다 싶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번 2020년도에는 코로나19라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추진되기로 했던 많은 일정들이 다 추진되기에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 중에서 추진되었고 또 제가 참여했던 행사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로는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시행된 워킹스루 행사입니다. 이때 제가 맡았던 역할을 설명해드리자면 그때 이제 지나다니시는 어르신분들이나 환자분들께 인사를 건네면서 공공보건의료사업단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는 역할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역할이 어떻게 보면 저는 첫 단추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걱정과 달리 또 막상 하다 보니까 내가 그분들에게 내미는 작은 손길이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모습을 또 발견했던 값진 시간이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당시 행사 때 많은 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아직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에게 공공보건의료사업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캠프라던가 그리고 무료 건강검진, 건강상담, 그리고 보건복지 사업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니까 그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값진 시간으로 정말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관련된 일화로는 그때 설명을 해드리던 많은 분들 중에서 보호자분과 그리고 휠체어를 타고 오신 환자분이 계셨어요. 근데 그분들에게도 그때 같이 나눠드리는 팜플렛을 드리면서 공공보건의료사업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. 근데 이 팜플렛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시더니 아, 이런 사업단이 있었냐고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남습니다. 그 말 한마디가 저에게는 되게 큰 힘이 되었었고 되게 보람차다라고 느끼게 해준 말 한마디였기 때문에 지금도 그 순간이 기억에 가장 남고 또 그 행사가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충남대학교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단 제4기 대학생 서포터즈 여러분들께 제가 꿀팁이라고 말씀드릴 것은 총 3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행사나 활동들을 참여하실 때 많은 사진들을 찍으시는 겁니다. 그때 찍으시는 사진을 가지고 블로그 포스팅에도 이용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지나고 보면 그때 찍은 사진들이 추억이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블로그 포스팅을 미리미리 꾸준히 올리시는 겁니다. 저도 나름 미리미리 <laughs> 꾸준히 올린다고 올려왔었는데 혹시나 감이 안 잡히시거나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블로그를 통해서 참고를 해가시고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행사나 활동들을 참여하실 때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겁니다. 저도 행사나 활동들을 참여할 때 적극적으로 임한 만큼 내가 얻어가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세 가지 꿀팁을 꼭 기억하시고 혹여나 활동을 하시는데 모르시는 것이 있거나 어려운 점들이 있다면 담당해주시는 선생님분들께서 정말 친절히 알려주시니까 도움을 요청해 가시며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4기 대학생 서포터즈 여러분들 화이팅!